Hi hi, Miss Seoul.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 오늘, 오늘 컨텐츠는 테크 유튜버 따라해보기. 테크 유튜버, 테크에 관심이 일도 없는 전데 테크에 사실 핸드폰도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핸드폰도 그냥 뭐 요즘 나온 핸드폰들은 다 좋겠지? 근데 또 그게 아니잖아요. 좀 약간 새로운 도전, 새로운 그걸 한번 해보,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일 신상을 사봤어요. 제일 신상? 에스 이십삼이 출시일이 언제였지? 아무튼 에이 삼십사, 삼월 삼십일일 날 이게 됐던 거더라고요. 삼월 삼십일일 날 출고를, 삼월 삼십일일 날 추-, 출시를 했대요. 삼월 삼십일일 날 출시를 해가지고 너무 따끈하니 지금 이 애가 여기 삼성이라고 써져 있는데 저는 약간 파란색, 파란색 삼성이 또 하면 파란색이잖아요. 파란색 그 봉투가 올 줄 알았는데 요즘에는 또 검정이 또 이렇게 좀 약간 어, 좀 세련된 멋이 있잖아요. 파랑이 뭐 그렇다고 세-, 안 세련됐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검정하면니까 약간 삼성의 검정하니까 너무, 어, 뭔가 있어 보이는 거 있죠. <laughs> 그래서 오늘 삼성의 에스 에이 삼십사 언박싱 컨텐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별건 없는데, 아니야, 별거 있지. 한번 뜯어볼게요. 오, 뜯기 아깝다 좀. 아, 역시 삼성, 삼성은 이 서비스, 삼성은 제가 서비스가 되게 대단하다고 느꼈던 게 이런 핸드폰을 하나 사더라도 그 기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전화를 하셔가지고 몇 시 언제에 이제 할, 배송을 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배송할 예정이니까 뭐 집에 있으세요? 아니면은 뭐 어디에 놔두면 될까요? 이런 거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역시 삼성은 이런 거를 하나하나 할 때마다 이렇게 고객들을 좀 생각을 해주는구나. 그렇다고 뭐 제가 뭐 삼성 뭐 막 빠순이 뭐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삼성 핸드폰을 주로 썼었던, 주로 썼었던, 사실 저는 애플을 한 번도 안 써봤어요. 흔히 말하는 그 애플을 쓰는 사람들을 이제 약간의 그런 좀, 이게 비속어인가? 어, 앱등이라고 하잖아요. 앱등이가 한 번도 돼본 적이 없어. 앱등, 솔직히 옛날에는 아이폰 너무 멋지잖아요. 아이폰 막 너무 막, 막 이렇게 막 좀 약간 인플루언서, 옛날에 뭐 인플루언서 이런 거 하나도 없었을 때도 아이폰을 가지면 약간 세련된 애라는 게 있었어. 어, 아이폰, 어, 너 아이폰이야? 오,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예전에.
뭔가 우리 부모님은 나한테 아이폰을 사주시지 않았어. 갤럭시만 주구장창 갤럭시만 쓰다가 오, 요번에도 이제 갤럭시. 이건 사실 제가 쓸 건 아니고, 제가 쓸 건 아니고 이제 저희 부모님, 부모님한테 <laughs> 선물을 드리려고 어, 하나를 구매를 해봤어요. 어, 구매를 해보았는데 가격대가 너무 괜찮게 나온 거예요. 사실 A 시리즈 가격대가 S 시리즈들보다는 현저하게 낮아. 현저하게 낮긴 한데 삼십사라 그런지 요번에 삼, 오, 칠 보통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에이 오십이 에스를 쓰고 있어요. 에이 오십이 에스를 쓰고 있는데 제가 핸드폰에는 그렇게 막, 어? 막 한 백오십? 백만 원 넘게 주고 너무 예쁘다 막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는 사람이에요. 그냥 요즘 나오는 핸드폰들 너무 예쁘고 좋지만 뭐 나는 뭐 이 정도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가격대면은 그냥 아, 이, 삼 년 쓰고 또 다음 걸로 바꿔야지. 약간 이런 핸드폰에 그렇게 돈을 많이 쓰지 않는 사람인데 근데 또 A 시리즈가 나왔다는 거예요. A 시리즈. 내가 쓸 건 아니야. 내가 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또 이제 유튜버로서 테크 유튜버 한번 따라해보게 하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지금 뜯고 있는데 말이 많아졌는데 아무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띠리리띠 띠리리리. 잘 안 뜯기네? 그냥 확 뜯을게요. 어, 뭐 안에 뭐 더 있기를 뭐 기대한 건 아니지만 덩그러니 이거 핸드폰 한 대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 뭐 요즘, 아, 요즘에는 충전기가 안 들어있나? 이 어떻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되어 있지? 요즘 핸드폰이 어떤 구성으로 나오는지는 이걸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갤럭시 에이 삼십사, 어, 뭔가 뷰티 유튜버가 된 것 같네. 이렇게 하니까 에이 삼십사 파이브지로 색깔은 어썸 라임, 어썸 라임. 이게 사실 이 사진으로 볼 때는 그렇게 사진은 예쁘게 뽑지 못했어. 사진이 무슨, 음, 전혀 이렇게 이 예쁜 걸로 뽑지 못했어. 근데 블로그 리뷰들을 보니까 이 라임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되게 좀 봄 같다 그래야 되나? 요번에 봄이라 가지고 이거를 픽한 것 같긴 한데 대리점 아니야. 대리점이 아니라 그 삼성 스토어 있잖아요. 스토어에 갔는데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것도 없고 바이올렛도 없고 실버도 없고 그 그라파이트, 어썸 그라파이트 그 검정 색깔, 약간 오묘한 검정 색깔만 있는 거예요. 이게 왜 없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없어가지고 아 뭐야 이러고 봤는데 그냥 블로그 후기를 볼 수밖에 없었어. 없는데 어떻게 내가 뭐 직접 보고 싶은데 직접 보지 못하게 이렇게 해놨더라고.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의문이긴 한데 그래서 아무튼 블로그 보고 사진 보고 골랐습니다. 저는 이 실물이 어떤지 저도 몰라요. 한번 까봐야 돼. 같이 한번 에이 삼십사 파이브지 까보도록 할게요. 띠띠 파이브지. 이거는 어 아, 여기에 이름이, 제 이름이 써있거든요? 어, 지금 이거는 모자이크해서 나갈 건데 이름이 써가지고 딱 출고가 되네. 이 제품, 제품 어떤 거에 이름 딱 써가지고 딱 붙여가지고 부착돼가지고 출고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마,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 한번, 음, 까는 데까지 한 오 분이 걸렸네. 까보도록 할게요. 자, 음, 지금 칼이 없으니까 그냥 손으로. 빨리, 나 지금 까야 돼. 음. 자, 어? 뭔가 보였어. 따라라란. 삼성 갤럭시 에이 삼십사 파이브지 나왔습니다. 여기 딱 삼성이라고 자기네들 그 상호가, 어, 아주 요렇게 붙여져 있죠? 볼게요. 과연 색깔이 내가 그 블로그에서 봤던 그 색깔이 맞을지, 여러분도 블로그랑 제 유튜브를 봤을 때 그 색깔이랑 얼마나 다른지 한번 봐보세요. 어, 제가 색감이 조금 다르게 느껴진다 그러면은 댓글에 다르다고 어느 부분이 좀 연하고 어느 부분이 좀 괜찮은지 그거를, 그것까지 쓰도록 할게요. 오, 오, 헉! 너무 봄이지 않아요? 약간? 아, 이거 약간 내 옷을 약간 초록색 이런 걸 입었어야 됐나 봐. 근데 완전 봄이다. 이거, 이거 봄 핸드폰이다. 이거는 완전 오월에 청량청량한 색깔이네. 어, 실물이 훨씬 예뻐요. 물론 나는 블로그로 본 사람이지만 약간 그 촌스러운 그 촌스러운 잔디색이 아니라 어, 오월에 나무들 피잖아요. 나무들 피는데 잔디색이 아니라 나무까지 붙어있는 그 예쁜 잎사귀 색이야. 어, 그런 색인데 이게 필름이 있네? 필름을 한번, 어, 아까워. <laughs> 아깝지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딴딴. 음, 어디서부터 까야 되고? 삼성 갤럭시 에이 삼십사. 이렇게 막, 막, 막 해도 되나? 자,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까서. 나 에이 오십이 에스 때도 이랬나? 아무튼, 음. 뒤에까지 이렇게 필름이 이렇게 딱 감싸져서 나왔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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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오, 오. 그래, 이게 실버 같은 경우에는 좀 빛을 이렇게 비출 때마다 색깔이 달라지더라고요. 실버인데 약간 무지개 색깔 같이 나오더라고. 근데 이거는 이렇게 색깔 비출 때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조금 이렇게 어떤 쪽에서 볼 때마다 연한 그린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 이렇게 색깔 비출 때마다 노랑빛이 돌아요. 어, 노랑빛이 돌아서 이렇게 어, 노랑 플러스 연두 콤보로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하나 되게 좋았던 거는 에이 오십이 에스 썼었을 때 여기 카메라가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돼가지고 뒤에가 굉장히 못생겼었어요. 그게 약간 불만이었거든요. 카메라 좋다고 해서 샀는데 뒤에가 사실 너무 안 예쁜 거야. 근데 이 삼성 이 사람들이 참 똑똑한 게 그걸 바로 없앴어. 바로 아이폰 같이 이렇게 동글동글만 동글동글이만 뒤에 튀어나오게 이렇게 한 거. 이, 이런 모습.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서 이렇게 요즘에 사람들 막, <gasps> 막 이렇게 카페 가가지고 이렇게 막 거울샷 막 이렇게 찍잖아요. 거울샷 찍는데, 거울샷 찍는데 핸드폰이 안 예쁜 거야. 핸드폰이 딱 이렇게 거울샷 이렇게 찍고 있는데 내 핸드폰 너무 구져. 너무 안 예뻐. 여기 막 진짜 막 눈 한 다섯 개 달려있는 것 같아. 그럼 안, 안 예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제 추측이지만, 어, 이거는 뭔가 그 저희 잡스 거기에 조금 영향도 있지 않았나. 그 사람들의 그 피드백이 좀 이거 고치지 않았나 싶어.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찍어도 어, 내 핸드폰 뒤에 봐도 너무 예쁘고 앞에서 봐도 이렇게 곡선으로 어, 예쁘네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이 들었던 건 여기 색깔. 이 색깔. 옛날에 갤럭시는 저는 이렇다고 이, 이렇게 생, 이렇게 그 메탈, 메탈 그 뭐라 그래야 돼? 메탈이긴 한데 이게 또 이름이 또 이름이 글라스 플러스 플라스틱이라서 Glasstic이래요. 참, 음, 요즘에는 사람들 참 말을 잘 만들어내. Glasstic이어가지고 이것도 옛날에 그 아이폰 그, 그쪽이 조금 생각나긴 해요. 근데 나는 이거를 받아들인 거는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해. 솔직히 디자인이 항상 그런 인식이 있었어요. 아이폰 그 브이에스 아이폰 대 갤럭시였을 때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갤럭시가 사실 좀 후시, 후진 거는 맞는 말이다. 하지만 요즘에 태어난 갤럭시들 뭐 Z 플립 봐봐. 너무 예쁘지. Z 플립 보면은 아이폰 그 애플 사과가 사과조차도 생각나지 않잖아. 아이폰이건 뭐건 그냥 갤럭시 자체도 요즘 너무 예쁘게 나오니까 이렇게 세련되게 나오니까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별로 생각이 나질 않죠. 음. 한번 제가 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말 그만하고. 어, 첫 번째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왜 안 켜지니 너? 어, 켜졌다! 삼성. 삼성 갤럭시. 시작할 때부터 환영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가이드를 하면 되는지, 어, 내가 이거를 핸드폰을 샀는데 이 데이터는 어떻게 옮기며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상세하게 나와 있어. 너무 한국인들한테 최적으로, 물론 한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분들도 그걸 좋아할 거야. 친절, 굉장히 친절. 서비스 자체가 이런 하나하나가 저는 굉장히 친절하다고 느꼈고요. 여기에 한국어 시작 한번 눌러볼게요. 한국어 시작. 뭐야, 되는 거야? 어. 딱 이제 앱 권한을 알아보세요. 이런 거 다 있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알아서 이제 앱 권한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어, 이 그 에이 삼십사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해보자면, 테크 유튜버가 아니라서 뭐, 음, 뭐, 뭐 백이십 헤르츠 막 이런 거를 자세하게 뭐 어떤, 어떤 핸드폰은 백이십 헤르츠가 되는데 그거와 비교해서 뭐가 어떻게 좋아요. 이거는 사실 제가 얘기 못 해드려요. 아는, 모르니까 아는 척을 할 수가 없어. 아는 척하면 다 티나. 그래서 제가 유심히 스펙을 본 결과, 그렇다고 해서 뭐 한 세 시간 공부한 건 아니고 한 십 분 정도 봤는데, 어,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막 스펙을 보면서 다 이거와 이거를 어, 몇 헤르츠가 차이가 나고 이거는 어느 부분이 좋으니까 이거를 사야지, 이렇게까지는 저는 사는 것 같진 않아요. 보는 거는 무조건 카메라 화소, 그리고 어, 뭐 방수, 그리고 배터리. 배터리 최고 중요한 배터리. 물론 보조 배터리가 있긴 하지만 배터리가 좋으면은 제일 유심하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 화소, 방수, 음, 그리고 디자인, 이 네 가지 측면을 좀 보는 것 같은데, 여기서 좀 눈길을 끌었던 게 방수. 방수도 어, 삼십 분, 요즘에는 방수가 다 되긴 하지만 삼십 분 정도 물에 담가 놨다가 이제 꺼냈을 때, 물론 바닷물은 안 돼. 바닷물은 여러분 바닷물 바라면은 이건 좀, 좀 욕심이죠. 소금물에 뭐 이제 노트북 이제 뭐 이런 거 다 넣어 놓으면 그거 살아날 수가 없어요. 바닷물 말고 깨끗한 물 기준으로 했을 때 삼십 분 정도 방수돼서, 어, 물에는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다. 비가 오건 뭐 어디 젖었건 뭐 흙, 흙, 흙물? 흙물까지는 괜찮대요. 보니까, 찾아보니까 흙물까지는 괜찮고 아이피 뭐 육십칠인가 무슨 그런 방수 기준이 있다는데 저는 그건 잘 모르겠고, 방수가 아무튼 삼십 분 이상, 삼십 분 정도는 된다. 그거 하나랑 또 생각을 했던 게 오천, 음, 오천 배터리 팩. 배터리가 오천이래요, 오천. 그래서 오천이 어느 정도 되나 좀 찾아보니까 요즘에 나온 에스 이십삼, 사실 비교할 거라고 하기에는 이 A급이랑 S급밖에 없잖아요. 어, 얘도 에스 이십삼이랑 비교 견줄만 하겠다. 그거랑 그리고 사십팔 엠피. 제가 그래서 사십팔 엠피가 뭐야? 난 사십팔 엠피가 뭐야? 이러고 찾아봤는데 옛날에는 다 화소라고 했잖아요. 몇 천만 화소 막 이렇게 했는데 이게 공이 점점 늘어나잖아. 옛날에는 삼백만 화소면 어? 오백만 화소? 삼백만 화소? 너 카메라 몇 판, 몇만 화소야? 어? 천만 화소? 그러면은 막 사람들 다 놀라고. 근데 막 요즘에는 막 이억만 화소, 일억만 화소 막 이러니까 다들 막 이거를 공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 공을 줄여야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사십팔 엠피라고 하더라고요. 사천팔백만 화소를. 그래서 이거는 사천팔백만 화소. 사실 카메라가 어, 엄청 진짜 요즘 막 일억만 화소 막 눈, 눈 다섯 개, 여섯 개 달려있고 이런 거에 비하면은 카메라가 월등하게 좋진 않아요. 근데 충분히 이 가격대에 사십만 원 가격대에 쓸만한 사천팔백만 화소를 가지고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손떨림 보정? 어, 오아이에스 그거를 제가 좀 찾아봤는데 오아이에스가 Optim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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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적의 optimal stabilization. 어, 최적의 이제 안정된, 이렇게 촬영하고 비디오 찍었을 때 손떨림 보정 해주는 거. 그거랑 바로 optimal이 아니라, 최적의 그게 아니라 optical이래요. Optical image, optical image stabilization. 그래서 어, 이미지, 광학, 손떨림 보정. 그, 그 기능이래요. 어, optimal 아니에요. Optical이에요. 그래서 그 오아이에스 그거를 장착하고 있답니다. 어, 그렇답니다. 제가 오아이에스 기능을 보고 사진 않아요, 저는. 음, 진짜 그 핸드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 근데 저 같은 사람이 분명 이 세상에 넘쳐날 거예요. 이 다들 핸드폰을 다 어, 막 스펙을 막 이 스펙, 이 스펙, 저 스펙, 저 스펙 다 이제 비교하면서 사지 않아. 그냥 어, 디자인 좀 예뻐. 가격대? 어, 괜찮아. 합리적이야. 그리고 어, 이 정도 화소네? 괜찮아. 배터리? 이, 괜찮아. 그래, 너 사자. 이렇게 되는 거지. 다 이제 어, 뭐 몇, 몇 년도 이제 출시를, 최신의 출시를 했으면, 물론 핸드폰 얼리 버드들, 이제 전자제품 얼리 버드들, 테크 유튜버들 같은 분들에게는 당연히 그래야 되죠. 당연히 그래야 되는데, 저는 한낱 일반인, 어, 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핸드폰, 어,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산 거기 때문에 그냥 어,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색깔이 어떤지, 색깔이 이렇게 막, 어, 노란빛이 도는지, 그리고 방수 좀 되는지, 그리고 사십, 어, 사천팔백만 화소 해가지고 좀 괜찮은지 그 정도만, 어, 제 거 보실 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커, 어, 카메라는 켜봐야 될 것 같아요. 카메라는 사실 어느 정도, 사천팔백만 화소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 거랑, 제 거를 비디오를 찍었을 때랑 이 에이 삼십사로 비디오를 찍었을 때 과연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 그거는 제가 따로 뒤에 이거 찍고 나서 뒤에 같이 올릴게요. 그래서 비디오나 사진, 사진 필터 뭐 그런 거 안 씌웠을 그런 오리지널이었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그거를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도 나름 이 정도면은, 음, 사십만 원대 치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구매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충분히 이 가격대 주고 살 의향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여러분들도 이거를, 어, 사실 요즘에 막 핸드폰 두 개씩 쓰시고 그러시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핸드폰 두 가지 쓸 때 물론 뭐 상관없어. 막 나 핸드폰에 뭐 삼백만 원 써도 상관없어. 이러시는 분들은 이거는 뭐 사실 눈에 들어오지도 않죠. 최신으로 가야지 무조건. 최신 S 최고 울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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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로 가야지. 근데 그거 아니라 그냥, 어, 우리 이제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되는 이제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 혹은, 어, 부모님한테 그냥 효도폰으로, 어, 우리 부모님은 인터넷 속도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사진도 그렇게 막 전문적으로 찍으시지도 않으시고 그냥 연락, 문자 메시지, 카톡 이런 거를 주로 하셔. 근데 그래도 디자인도 중요하고 그리고 요즘 나오는 아무래도 그래도 부모님도 좋은 거 쓰셔야 되니까 그런 거를 선물 드리고 싶어 하면은 이제 최고의 핸드폰. 음, 하면은 이거 말고 좋은 건 없어. 이 가격대에 이렇게 갤럭시에서 A 시리즈 했었을 때 자급제로, 특히 자급제로, 그 자급제로 오십사 같은 경우에는 자급제가 없어서 에스케이티 전용으로 나온대. 그래서 이걸 산 거예요. 왜냐면은 그 통신사랑 엮었을 때는 저는 옛날에는 무조건 뭐 이 년 약정 해가지고 다 했어. 근데 요즘에 생각해보면은 자급제만큼 편한 게 없어. 그냥 이거 사가지고 내가 이제 그 쓰고 싶은 요금제 쓰고 하면은 그게 제일, 그게 제일 합리적이고, 어, 뭐에 막 다음 거 바꾸는데 구애받지 않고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자급제로 사실 때는 이 에이 삼십사 이제 공홈에서는 여러분들 칠만 원인가 팔만 원 싸게 팔거든요. 그래서 뭐?
접근성 모드를 켜려면 신호음이 들릴 때까지 두 손가락으로
뭐야? 그래서 그런 핸드폰으로는 더할 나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어, 어썸 라임 말고 어썸 바이올렛도 있고 어썸 실버도 있으니까, 물론 심플한 거 좋아하시면은 그 검정 색깔 그라파이트? 근데 그러기에는 이 빛이 비쳤을 때 다르게 보이는 거를 사는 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 물론 나는, 음, 색을 좋아하니까 검정색 걸 칙칙한 걸 사고 싶지 않으니까 이거를 선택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뭐 취향 따로 혹은 기호대로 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걸, 이걸 놓칠 뻔했어. 이거 하나, 하나 아쉬운 점. 하나 아쉬운 점은 제가 에이 오십이를 샀었을 때, 에이 오십이 에스를 샀었을 때, 아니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이 없는 거예요. 한국에 안 들어온대. 너무 어이가 없잖아. 왜냐면은 다들 이제 비디오도 이제 많이 찍고, 어, 사진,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예전 핸드폰 거를 예전에 놔두지 않고 계속 이렇게 가져와요. 예전 거를. 왜냐면은 나 옛날 것도 보고 싶잖아. 십 년 전 것도 보고 싶고 오 년 전 것도 보고 싶은데 그거를 내 그냥 옛날 핸드폰을 놓으면 내가 볼 수가 없잖아. 저는 사진이 한 막 스크린샷 이런 것까지 다 합쳐서 한 만 장이 넘어요. 너무 많아. 그냥 내 사진 이천십사 년도, 이천 막 이천팔 년도 막 이런 것도 있어. 막 교복 입고 찍은 거 막 십 년 전 것도 있어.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럴 때 저장 공간이 많은 게 제일 좋죠. 저장 공-, 저는 저장 공간이 제일 되게 중요해요. 저한테. 사진을 많이 찍거든. 사진 많이 찍고 동영상도 많이 찍고.
톡백 사용.
얘 자꾸 나한테 말을 하네.
톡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조용히 해 너. 어. 자, 이건 다음에 하고. 음. 저장 공간이 많은 게 좋은데 이 에이 삼십사는 백이십팔 기가까지밖에 없어요. 음. 백이십팔이면은 약간 좀 아쉬워. 물론 내가 백이십팔을 다 채우는 건 아니야. 근데 그래도 백이십팔보다는 이백오십육이 낫잖아. 요즘에 막 오백십이짜리도 나오는데. 그런, 물론 뭐 부모님분들의 그 아이를 가지신 분들, 조용히 해, 너.
화면이 꺼집니다.
어, 그런 분들한테는 그 사진이나 뭐 비디오 이런 게 많이 없어서 필요 없으실지 몰라도 요즘에는 영화도 다 이걸로 보고, 어, 뭐 데이터를 약정 요금제를 낮은 걸 쓰시는 분들은 영화나 뭐 넷플릭스 이런 거를 다 저장을 해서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당연히 저장 공간이 넓어야지. 당연히 이백오십육은 기본으로 템으로 이제 깔고 가는 거야. 근데 거기에 저장 공간 일 테라바이트를 추가를 하든 말든 이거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 그거는 내가 따로 해야 하는 수고잖아. 수고니까 기본 거는 이백오십육으로 깔고 갔을 때 제일 좋은 건데 그거를 얘가 막는 거야. 없어 없어. 백이십팔까지밖에 없어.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지 않나. 제가 아쉽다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거 말고 다른 부분은 너무너무 좋다. <laughs> 그런 말이죠. 어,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테크 유튜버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어, 아는 건 없지만 테크 유튜버 한번 따라해보기 시전해보았고요. 어, 여러분들도 효도폰, 애들폰 했을 때 이 어썸 라임, 어썸 바이올렛 한번 가져가 보세요. 에이 삼십사 음, 추천드리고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